진심이합니다. 임성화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은 오늘 우리 서구민의 삶의 질과 안전을 실질적으로 높일 사계절 내내 쾌적한 보행 환경 개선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보행로는 도시의 첫 인상이자 주민들이 매일 걷는 삶의 공간입니다. 하지만 보도블록의 치마, 단차, 나무뿌리 융기 등으로 인해 노약자, 어린이, 장애인들이 통행에 불편을 겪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안전사각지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공사구간 보행 침해 실태조사 결과 보행자 동선 제한, 야간 조명 부족 등이 다수 확인되었습니다. 공사 진행도 중요하지만 공사 기간 중에 안전은 행정의 책무이자 구민의 권리입니다. 이에 본 의원은 다음을 요청드립니다. 하나, 서구 관내 임시보행로를 전수조사해서 교통약자들이 우회 없이 이동할 수 있도록 안정동선 확보 여부를 철저히 점검해야 됩니다. 둘, 밤에도 안전하게 보행할 수 있도록 야간 조명은 물론 위험한 곳은 교통안내요원이 배치가 필요한 곳이 있는지 행정에서 적극적으로 검토 후 대책을 부탁드립니다. 보행자 중심의 교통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대각선 교차로 확대가 필수적입니다. 본 의원은 유동인구가 많은 상무 규모시장 교차로를 포함해 유동인구와 차량 속도 데이터를 분석하여 대각선 횡단보도 확대를 보다 행정에서 더 공격적으로 추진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. 일상적인 보행 불편 해소와 쾌적한 복지 확대를 촉구합니다. 마지막으로 더 따뜻한 서구를 위해서 겨울철 온열의자 설치 확대를 제안드립니다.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도 골목 한켠에서도 신호등 앞에서도 국민의 발걸음이 가장 먼저 착한 서구를 알아차릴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